카 안녕하세요. 카베이 원피디입니다. 마다 돌아오는 기아차, 지금 계약하면 얼마나 걸릴까? 대기기간에 대해서 영상을 만들고 있었는데요. 이렇게 오랜 시간 장기화될 줄은 몰랐습니다. 어쨌든 거두절미하고 기아차 십일월 대기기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경차 모닝입니다. 시월에는 전사양 이 개월, 십일월에는 오에서 육 주로 영 점 오 개월 정도 감소했습니다. 레이 시월 전사양 삼 점 오 개월, 십일월에는 전월 동일한 삼 점 오 개월입니다. 승용 라인업입니다. K3 시월에는 전사양 사 개월, 십일월 계약할 시 전사양 칠 개월로 전월 대비 삼 개월 증가했습니다. 어, 많이 증가했습니다. 네, 다음은 K5입니다. 시월에는 일 점 육 터보 가솔린 모델 칠 개월, 이 점 영 가솔린 팔 개월, 하이브리드 십이 개월, 엘피지 십사 개월 이상이었는데요. 십일월 전사양 동일하지만 일 점 육 터보 가솔린만 삼 개월 더 늘어 십 개월 이상입니다. 다음 K8입니다. 시월에는 이 점 오 가솔린 사 개월 이상, 삼 점 오 가솔린 이 개월 이상, 하이브리드 십 개월 이상, 엘피지 구 개월 이상이었는데요. 십일월 현재 전사양 동일하지만 엘피지 모델만 한 달 줄어서 팔 개월 이상입니다. 다음은 알브이 라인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니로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시월 하이브리드 모델 팔 개월 이상, 전기차 모델 십이 개월 이상이었는데요. 십일월 니로 하이브리드 칠 개월 이상, 니로 전기차 모델은 십 개월 이상으로 하이브리드는 한 달 감소, 전기차 모델은 이 개월 감소했습니다. 듣던 중 반가운 소식입니다. 네, 다음은 셀토스입니다. 시월 일 점 육 터보 가솔린 팔 개월 이상, 이 점 영 가솔린 육 개월 이상이었는데요. 십일월 일 점 육 터보 가솔린 십 개월 이상, 이 점 영 가솔린 구 개월 이상으로 각각 이 개월, 삼 개월 늘었습니다. 다음은 스포티지입니다. 시월 가솔린 십사 개월 이상, 디젤 십오 개월 이상, 하이브리드 십팔 개월 이상, 엘피지 십 개월 이상 대기기간이 소요됐었는데요. 십일월 스포티지는 가솔린 십사 개월 이상, 디젤 십이 개월 이상, 하이브리드 십육 개월 이상, 엘피지 십이 개월 이상으로 가솔린은 전달 동일, 디젤 삼 개월 줄었고요. 하이브리드는 두 달 줄었습니다. 엘피지 모델은 오히려 이 개월 증가했네요. 네, 저도 이번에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차량을 장기렌트 상품으로 계약했는데요. 자세한 영상은 곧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은 쏘렌토입니다. 시월 가솔린 십일 개월 이상, 디젤 십육 개월 이상, 하이브리드는 십팔 개월 이상이었는데요. 십일월 현재 가솔린만 일 개월 줄었습니다. 다른 모델들은 전달 동일합니다. 다음은 전기차 이브이식스입니다. 이브이식스는 십일월에도 전사양 십사 개월 이상으로 전달 동일합니다. 다음은 카니발입니다. 가솔린 육 개월 이상, 디젤 십육 개월 이상, 십일월에도 전달 동일하고요. 카니발, 하이리무진 전사양 십 개월 이상, 사 인승 그리고 디젤 모델은 십이 개월 이상으로 모두 전달 동일합니다. 다음은 마지막으로 상용차 봉고입니다. 시월 디젤 십 개월 이상, 봉고, 전기차 모델 칠 개월 이상, 엘피지 모델은 시월 이후로는 생산 종료했는데요. 십일월 현재 디젤 모델 전달 동일, 전기차 모델은 십 개월 이상으로 전기차 모델이 삼 개월 증가했습니다. 네, 이렇게 시월과 비교한 이십이 년 십일월 기아자동차 대기기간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계약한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컨텐츠로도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이제 모르시는 분들 없으시죠? 저희 홈페이지와 어플로 차량 출고에 대한 각 정보들 참고해 주시고요. 더 자세한 문의는 저희 대표번호와 카톡 플러스 친구로 문의 주셔서 저처럼 편하고 합리적인 견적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이십이 년의 마지막 십이월 기아자동차 생산 일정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카바!